승객 여러분, 이 열차는 잠시 후 마지막 역인 부산, 부산역에 도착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치킨공장의 양이사입니다. 오늘 부산역에 나온 이유는 후라이드의 품격 부산 중구가 이번에 오픈을 하게 되어서 제가 또 교육과 컨설팅 차원에서 부산에 왔습니다. 상권 파악과 교육까지 그리고 컨설팅까지 진행할 예정입니다. 부산역에서 지금은 부산 중구에 와 있고요. 위에 상호명 보이시죠? 어, 이곳에서 이제 후라이드의 품격 이제 부산 중구점이 오픈할 예정입니다. 여기 상권을 보시면 다세대 주택이 많은 이제 상권으로 위치해 있습니다. 오늘 여기서 교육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내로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실내가 되어 있고요. 자, 이쪽으로 가시면 오픈 주방인데 너무 깨끗하죠? 튀김기도 여기 세팅되어 있고요. 이제 여기서는 작업을 하시게 되는 공간이 되겠습니다. 자, 장갑 끼시고, 지금은 이제 교육이기 때문에 이렇게 믹싱볼로 하지만 나중에는 이 통에다가 물반죽 반죽하시고 여기다 쌓아 올리시는 거예요. 자, 갈비뼈 먼저 골절하실게요. 갈비뼈 골절 부러뜨렸을 때 척추는 부러뜨리시면 안 되고, 네, 그렇죠. 쫙 펴지게끔 한번 쫙 보세요. 그렇죠? 그죠? 자, 이렇게 군데군데 먹고 군데군데 안 묻으면은 나중에 막 튀김옷이 골고루 안 묻게 돼요. 쫙 펴진 상태에서 이 상태로 좋습니다. 옛날통닭은 물반죽이기 때문에 달라붙는다. 그래서 무슨 작업이 필요하다? 떼어내기 작업이 필요하다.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떼어줍니다. 그렇죠. 지금 약간 구부러져 있죠. 쫙 펴진 상태로 가요. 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쫙 펴진 상태. 이렇게 가면은 더 크게 보일 수도 있는데 불구하고 어, 그렇게 잡으면 안 돼요. 이렇게 잡거나 아니면 이렇게 잡거나. 얘는 쫙 펴진 느낌인데 약간 구부러져 있죠. 그 차이가 있는 거예요. 이게 더 먹음직스럽죠. 어떤 데는 막 닭가슴살도 막 칼집을 막 이렇게 내고 해요. 근데 살코기가 너무 되게 퍽퍽해지고 말라 비스러져요. 기름 때문에. 맛집 치킨 후라이드. 일단 드셔보시면 알아요.
후라이드의 품격 부산 중구 교육 드디어 마쳤고요. 치킨 튀기는 방법과 그다음 뭐 닭 관리법, 소스 관리법 다 안내해 드렸습니다. 후라이드의 품격 부산 중구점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또 다음 유튜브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